이 정도면 경사가 한 삼십 퍼센트 되려나? 근데 지금 이 보닛 뒤에 먼지가 뽀얗게 앉아있잖아요.
네. 네.
픽업 트럭의 특성을 고려했을 때 이렇게 더러워도 그렇게 신경이 안 쓰여요. 오히려 더 멋있는 느낌까지 나고요, 심지어.
이광 기자님 이 차 사시면은 늘 먼지 덮어서 다니시는 걸로.
예. 저기다 이제 글씨 써서 다녀야죠. 카랩이라고.
똥차.
손으로 카랩이라고 써서 다닐게요. 아, 애사심 쩐다 진짜. 확실히 가솔린이 조용하네요.
네.
지금 방금 똑같은 언덕을 디젤 차로 올라왔으면 뭐 마력이 몇이고 이런 걸 떠나서 꾸역꾸역 올라왔을 것 같거든요.
네.
느낌이 훨씬 소리도 크고 진동도 크고 사뿐하게 올라오는 느낌이 확실히 가솔린이네요.
음. 네.
지금 사륜 로우 상태인데요.
네.
출발할 때 훨씬 좀 뻑뻑하게 나가요.
두 돈 반도 대우 집어넣으면은 빡빡하게 나가잖아요.
뭐가 엔진이랑 바퀴랑 되게 끈적끈적하게 물려있는 느낌 있죠.
그죠. 네.
그리고 지금 후륜 디퍼런셜 락도 기능이 있어서 그걸 활성화시키면 왼쪽 오른쪽 구동력이 묶여버리거든요.
네. 음.
그러면 이제 험로 탈출할 때 훨씬 더 유리하죠.
음.
양쪽으로 구동력이 똑같이 그냥 오십 도 오십 그냥 기계적으로 뿌려져 버리니까.
네.
근데 이렇게 픽업 트럭의 장점이 이런 데 있지 않나 싶어요. 그냥 평상시에는 승용차로 쓰고 뒤에다 짐 싣고 어디 좀 험한, 험한 데 갈 때는 가고 싶으면 그냥 가고.
다른 frame body 타고 여기 왔을 때랑 가솔린이라 그런가 이 차가 훨씬 조용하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좀 부드럽고.
그렇죠? 그렇죠.
네.
아마 방금 말씀하신 승차감 차이는 엔진에서 오는 것도 분명 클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엔 한 반인 것 같아요. 네.
길의 상태나 frame body에서 오는 느낌은 다른 차나 비슷할 텐데 거기에서 엔진이 바뀜으로 인해서 결과적으로 훨씬 더 같은 길이지만 부드럽게 느껴지지 않나 싶어요.
음.
이거 저 개인적인 의견이긴 한데요. 지금 미국 시장에는 이 점 팔 리터 디젤 엔진도 있거든요. 콜로라도의 용도를 봤을 때 이런 길 갈 때 특히 디젤 엔진이 조금 더 효율적이지 않나 싶어요.
그죠.
그 토크발로 이렇게 막 꾸역꾸역 헤쳐가는 느낌 있잖아요.
네.
좀 더 남성스럽고.
그런 게 디젤 엔진이 더 있죠.
이렇게 지금 높은 경사로를 가다 보니까 지금 미국 시장에는 이 점 팔 리터 디젤 엔진도 있어요.
네. 네.
요럴 때는 물론 가솔린 엔진 좋긴 한데 지금 이런 환경에서는 오히려 가솔린보다 디젤이 조금 더 느낌상 어울리지 않나 싶은 생각이 있어요.
네.
좀 그 토크발로 꾸역꾸역 올라가는 느낌 있잖아요.
네. 그쵸.
가솔린도 휙 나가는 느낌보다 그런 느낌이 있어서 디젤도 물론 우리나라 시장에서 디젤이 지금 완전 이미지가 훅 가버리긴 했지만 근데 지금 이렇게 가도 뭐 토크가 부족하거나 그렇진 않습니다. 일단 뭐 배기량이 삼 점 팔 리터여서
네. 근데 토크가 생각보다는 낮아요. 엔진이 삼백 마력짜리인데 토크가 삼십팔이라는 거는,
얘가 그리고 지금 이게 최대 출력도 육천팔백에서 나와요. 되게 높은 데서 나와요, 좀 비교적.
근데 뭐 터보 엔진도 아니고 이게 지금 대우를 넣은 거죠.
네.
아, 사륜 로우죠.
사륜 하이로 바꿨어요.
네.
아이고, 브레이크 페달은 좀 많이 쑥 들어가네요.
네.
생각했던 것보다 조금 더 많이 밟아야 돼요. 브레이크 얘기가 나온 김에 또 쉐보레에서 자랑한 기능이 아까 있었죠. 앞쪽이 four piston이고 또 그 디스크 로터를 그 디스크 로터에 코팅을 해서 내구성을 훨씬 높였다고 자랑을 했거든요.
네.
근데 일단 그 제동력 브레이크 페달 느낌은 생각했던 것보다 조금 더 깊이 밟아야 돼요. 이렇게 담력이 되게 좀 느낌이 색다르거든요.
음. 네.
쑥 밟히는 느낌, 딱딱한 고무 풍선 누르는 느낌 좀 나요.
오, 여기는
딱딱한 고무풍선은 뭐예요?
밟아보시면 그런 느낌 나요 진짜. <laughs>
따뜻한 아이스 아메리카노도 아니고 이거 진짜 제 지금 다시 느끼는 건데 frame body 느낌이 좀 확실히 덜 나는 것 같아요.
근데 frame body 느낌은 on-road 달리면 더 나요 오히려. 여기는 어차피 지금 승차감이 안 좋아서 느낄 새가 없고.
그죠? 여기는 잘 몰라요. 예. 예. 근데 제가 다른 차로 갖고 왔을 때 느낌이랑 좀 다른 것 같은데 안 그래요?
아, 그래요? 일단 승차감은 좋아요. 아쉽게도 지금 on-road 코스는 오늘 마련돼 있지 않습니다.
오늘 예.
생각보단 잘 간다 진짜 꾸역꾸역.
예. 아니 어제 제가 엑스원 타고 처가 식구들 다섯 명 태우고 어디 오르막을 계속 올라갔거든요.
네.
와, 근데 되게 잘 올라갔네요 생각보다.
그러니까 보통 차들이 우리 예상 이상의 성능을 가지고 있어요. 그거를 이제 우리가 다 못 끄집어냈을 뿐이지.
음. 저희도 형의 잠재력을 아직 다 못 쓰고 있는 것 같아요.
자꾸 반성하겠습니다. 그 오프로드 달리실 때는 운전대를 쥐실 때 이렇게 잡으시면 안 됩니다. 뭐 엄지손가락을 바깥으로 뺀 다음에 쥐셔야 돼요.
그죠?
이걸 이렇게 쥐시면 그 밖에서 바퀴를 쳐가지고 충격이 스티어링으로 전달됐을 때 엄지손가락 골절될 수도 있대요.
네, 네. 네.
아, 재밌다.
진짜 오프로드 타시는 분들 왜 타시는지 알 것 같아요. 솔직히 이런 행사 오면은.
제가 찌프 행사 갔을 때도 똑같이 말했던 게 기억이 나요. 그때도 촬영 요이 땡 하고 녹음 시작한 뒤로 제가 시즌 끝날 때까지 계속 이렇게 웃고 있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실성한 사람 같았어요.
카메라가 켜져 있어서 <laughs> 즐거운 척 하려고 웃는 게 아니고 진짜 재밌어서 웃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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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도 약간 좀 맛이 간 것 같은. 네.
네, 아, 오프로드에서밖에 느낄 수 없는. 어, 여기도 경사 되게 심한데?
네.
오.
와, 잘 달린다.
이렇게 되게 험한 길 가잖아요. 지금 자갈만 해도 거의 성인 주먹씩만한 게 바닥에 널려 있는데 이런 길 지금 가다 보면 그 바퀴와 차체의 일체감 같은 거 있잖아요.
네. 네. 네.
차 전체적으로 덜그덕거리는 느낌 있죠. 그게 좀 얘가 덜해요.
음, 음. 자, 일단 거의 지금 정상에 다 와가는데 한 이십 분 탔어요. 정말 짧은 시간이긴, 예, 정말 짧은 시간이긴 한데 느낌 좀 얘기 좀 해주세요.
벌써 이십 분 됐나요? 예. 오프로드 주파 능력은 기대 이상.
네.
여기 갈 수 있나 싶은 생각이 드는 데를 그냥 다 와버렸거든요. 오, 진짜 세게 운전하네. 일단 오프로드 주행 능력은 지금 요렇게까지 코스를 만들어 놓은 그 쉐보레의 의도가 십 분 발휘되는 것 같아요.
네.
이 오프로드 주행 능력은 백 점. 이걸 가지고 집채만한 바위 탈 거 아니잖아요.
네.
요 정도면 더 바랄 게 없다.
솔직히 이런 환경, 저희가 방금 탄 이런 환경에도 잘 오기가 쉽지 않죠, 저희.
오프로드. 그렇죠. 그리고 승차감이요. 방금도 제가 중간에 말씀드리다 끊겼는데 렉스턴이랑 비교를, 비교를 했을 때 조금 더 일체감이 좋아요.
네. 네.
방금 frame body 말씀을 하셨지만 같은 frame body긴 해도 조금 더 바퀴랑 차체랑 일체감도 높고요.
네. 네. 음.
진동도 덜한 느낌?
네.
아니 어떻게 말씀드려야 될지 모르겠는데 승차감은 부드럽고요.
음.
하체는 짱짱한 느낌? 이게 뭐 어떻게 말씀드려야 되지?
음. 아, 뭔지 알 것 같아요. 네.
꽉 붙어있는 느낌이에요.
음.
근데 그 와중에 승차감까지 좀, 예.
부드럽게 좀 표현이 돼 있는 거군요.
그래서 이 주행 능력을 보면 오프로드만 놓고 봤을 때 이 정도면 불만이 있을 사람이 없겠다. 경쟁 모델로 꼽을 수 있는 쌍용 렉스턴 스포츠랑 비교를 하자면
네. 엄밀히 따지면은 경쟁 모델이 아니라고도 볼 수 있지만, 예.
쉐보레는 경쟁 모델이 국내에 지금 없다고 아까 <laughs>
예.
예.
말씀을 하셨는데, 근데 솔직히 우리나라에서 나 픽업 사야지 그러면 두 개밖에 없어요.
같은 장르에 있죠. 네. 예. 그죠. 예.
그래서 아무리 가격대가 달라도 경쟁할 수밖에 없습니다.
예. 예, 그죠, 그죠. 네.
아무튼 그런 이 두 대의 모델을 놓고 비교를 했을 때 렉스턴 스포츠는 조금 더 트럭 느낌이 살아있고요.
예. 예.
얘는 조금 더 승용차 느낌이 좀 많이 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두 대를 제가 연이어서 타보지 않았기 때문에 잘 모르겠지만 느낌상은 약간 그런 차이가 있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잠깐 한번 멈춰보고선 저희가 또 한번 보여드릴 게 있습니다. 보통의 그 픽업 트럭들이 비틀림 가능성이 좀 많이 떨어집니다. 문이 열리더라도 삐그덕 소리가 난다던가 테일게이트가 안 열리거나 이런 부분들이 있고요. 직접 한번 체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테일게이트 부분부터 해서 뒷문까지 한번 다 개봉해 보겠습니다.
이게 frame body는 대부분 다 그렇게 이렇지 않나요?
맞습니다. 근데 아무래도 저희가 거듭하다 보면 잡소리가 나거나 좀 소리가 나는 경향이 좀 있습니다. 문 한번 닫아보시고요.
안 뚫리네.
범퍼 쪽으로 해서 한번 차를 좀 흔들어 보겠습니다.
어? 그러면 좀
서스펜션의 느낌을 한번 좀 보시면 이렇게 여러분들 이 오프로드 코스를 타실 때 상당히 좀 부드러운 소프트한 느낌으로 계속해서 아, 운전자한테 충격을 좀 완화시키면서 탈 수가 있다는 부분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쿠션이 좋은데.
이제 보시게 되면 대략 위험합니다. 조금만 내려오시고요. 네. 이 정도면 한 팔십 센티미터 정도 이것도 저희가 보관을 할 수가 있고요. 안전상 보관할 수가 있으니까 팔십 센티미터 정도로 보관할 수 있는
콜로라도 익스트림 모델이고요. 사륜구동 모델인데 네 가지 모드를 가지고 있어요. 이륜 모드, 오토 모드, 그 다음에 사륜 모드, 사륜에도 로우 모드, 하이 모드가 있는데 지금은 로우 모드로 둬서 극한의 상태로 한번 달려볼 거예요. bumpy는 항상 부드럽게 넘어간다고 생각하시고, 자, 넘어가면서 떨어질 때 브레이크로, 오, 좋아요.
네.
다시 악셀. 지금 이런 탁탁탁 소리 같은 경우에는요, 지금 뒤에서 확실히 무게중심이 넘어가면 느낄 수 있을 거예요. 오히려 브레이크를 밟아줌이 착지할 때 안전하게 갈 수가 있어요.
네.
콜로라도 차량 같은 경우에는 전자식 제어장치 락킹 디퍼런셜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두 바퀴만 지면에 닿아 있음에도 불구하고 안전하게 지나갈 수 있습니다. 자, 수로 코스는 팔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높이에 지금 수로가 되어 있고요.
네.
부드럽게 부드럽게! 아이, 너무 세게 들어가면 안 돼요. 앞이 안 보여.
자, 머드 코스 같은 경우에는 아까 제가 시연에서 보여드렸듯이 후륜 모드 같은 경우에는 뒷바퀴가 미끌러져서 슬립이 나서 제대로 못 들어갔어요. 사륜 모드로 한번 올라갈 때 얼마나 부드럽게 주행이 가능하는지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그 저희가 두 바퀴로만 빠져나가기엔 무리가 있죠, 저런 진흙탕에서는.
그렇죠. 이런 지금 오프로드 코스 같은 경우에는 저희 콜로라도 차량이 픽업 트럭이지만 오프로드 성향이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순정 상태 그대로를 가지고 지나가도 아무런 무리 없이 지나감을 느끼실 수가 있을 거예요. 언덕 경사로 지나갈 때 최고점에서 잠깐 브레이크에서 멈춰볼게요. 브레이크. 자, 이게 지금 최고점의 경사로입니다. 이제 브레이크 한번 떼볼게요. 경사로 밀림 방지가 작동해서 이 톤이 넘는 이 차량이 전혀 밀리지 않고 버티고 있는 걸 느끼실 수 있죠.
몇 초까지?
약 삼, 사 초 정도 버텨지더라고요.
아, 시간이 지나니까 조금씩 밀리기 시작하네요.
얘 시간이 지날 때 밀리긴 하는데 완전히 확 밀리진 않죠.
음, 네. 나, 나 브레이크 논다. 나도 돼.
어, 나, 나 지금 놀 거야, 놀 거야!
막 이러는 것 같. 네.
약간 이런 느낌. 지금 뒤에서는 약간의 롤링을 많이 느끼실 수 있겠지만 운전석에 계신 지금 저희 기자님 같은 경우에는 좀 편안하게 좀 주행한다고 생각 드실 거예요.
네.
이제 삼 인 경사로고요. 이렇게 한쪽 바퀴가 완전히 뜬 상태로 넘어가 볼 겁니다. 지금 완전히 바퀴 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넘어갈 때 지금 뒷바퀴가 퉁 하고 안 부딪히죠.
음.
뒤쪽 lower arm의 굴절 각도가 굉장히 깊어서 지면에서 떨어지는 정도를 약하게 해주기 때문에 그만큼의 충격도 완화되면서 진행이 돼요. 모글 코스는 처음에 진행했던 bumpy 코스에 비해 많이 완만하면서도 차량이 가지고 있는 서스펜션이라든지 아까 말씀드린 락킹 디퍼런셜, 뒤쪽에 lower arm의 굴절 각도 때문에 스무스하게 넘어갈 수 있고요. 굉장히 좋은 오프로드 성능을 가진 콜로라도를 타보셨습니다.
재밌게 잘 탔습니다.
<laughs> 네.
아, 오프로드 타고 오셨어요?
네.
아.
자연이라서 벌레가 많아요.
네, 아, 오늘 저 시승 일정이 좀 타이트해서.
정말 쫓기듯이 촬영하고 있습니다.
그니까요.
자, 그러면 저희 막간을 이용해서 저희가 아직 실내 안 봤잖아요.
예. 네.
들어가 보시죠 한번.
자, 반대쪽으로 볼게요.
자, 제가 이제 실내를 탈 건데 여기 사이드 스텝 옵션으로 들어간다고 그랬잖아요.
네.
그리고 익스트림 엑스에는 기본으로 들어가고요. 이 사이드 스텝이요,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얘가 지금 차고가 높아서 저도 아까 오프로드 달리면서 여러 번 타고 내리고 했지만 이거 정말 필요할 것 같아요.
네.
있을 때랑 없을 때랑 훨씬 다릅니다, 느낌이.
없으면 안 됩니다. 그렇죠.
있는 게 훨씬 오르락내리락이 편하거든요. 자, 운전석에 들어와 봤어요. 앞으로 슬라이딩은 전동이고요, 등받이는 수동이거든요. 수동을 제 높이고 저한테 운전 자세를 일단 맞춰보면 대략 대략 한 요 정도 될 것 같아요.
근데 사천만 원짜리 차에 이게 수동으로 들어간 건 조금 그러네요.
그런 점이 많아요. 이것뿐만 아니고 사천만 원인데 그게 없어 싶을 게 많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지금 이게 전, 전동 접이식 사이드미러가 안 되나?
안 돼요, 안 돼요. 이거 없어요.
예.
없어요.
그리고 키요.
예.
지금 얘가 아마 최상위 트림인 것 같아요.
네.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아주 오랜만에 보는 키 구멍이죠. 열쇠 구멍.
음, 이거 카랩 에센트나 이렇게 돼 있는데.
요즘 차 치고는 이런 걸 본 적이 없어요. 저는 이런 것도 그렇고 이런 데 내장재를 봐도 그렇고 사천만 원짜리 치고는 어?
네.
이거 왜 이래? 싶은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지금 제가 당장 생각이 안 나서 지금 몇 개만 말씀드린 건데 없어요.
아.
별로. 통풍 시트도 없고요.
네. 저희가 지금 여기 너무 더워서 일단 이광 기자님 차를, 차 문을 좀 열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아우, 여니까 훨씬 시원한데요?
네.
<laughs> 자, 일단 딱 차에 타서 앉은 느낌은 한마디로 요약을 하자면 도구로서의 느낌이 강합니다.
음.
뭔가 내가 지금 사천만 원이나 주고 이 차를 사가지고 고급스러움, 호화스러움을 누리겠다? 이러신 분들은 적합하지 않아요. 지금 얘는 픽업 트럭으로서 콜로라도를 사가지고 내가 레저 활동을 하는데 도구로서 막 쓰는 용도에 최적화되어 있기 때문에 고급스러움 이런 거랑은 거리가 좀 멉니다.
음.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냥 타고 다니시는데 정말 필요한 옵션들은 있어요. 뭐 내비게이션, 그 다음에 풀 오토 에어컨, 오토 헤드램프 그런 건 다 있거든요. 호화스러움 이런 건 찾을 수가 없습니다.
네.
이를테면 소재만 봐도 그렇고요. 지금 전부 딱딱한 플라스틱이죠. 지금 말랑말랑한 플라스틱은 어디에서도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아, 그래요?
예, 아무 데서도. 보통 이제 한 요, 아, 여기 있네.
아, 여기 있다. 네, 여기만 있네.
<laughs> 팔을 올려놔야 되는 부분.
이것도 보통은 이 부분에는 그 가죽 밑에다가 어떤 스폰지 같은 거를 댄 그런 느낌인데, 이거는 진짜 그대로 그냥 우레탄 같은 소재로.
예, 그쵸.
네.
그 다음에 여기 요런 데나 말랑거리고 나머지는 다 그냥 완전 싸구려 플라스틱이 많아요. 그래서 지금 얘는 정말 도구로 쓴다는 게 무슨 말이냐면 내가 레저 활동을 막 해요. 그럼 막 이것저것 실어야 되잖아요.
네.
내리다 보면 이런데 날카로운 걸 싹 긁힐 수도 있어요. 근데 만약에 이거 가죽이어봐요.
네.
그러면 아, 내 차 아까워서 어떡하지? 그러고 막 가슴이 쓰라린데 얘는 아씨 왜 이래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하고 그냥 출발해야 되거든요.
그죠. 네.
그런 마음가짐으로 사용을 하시라는 거죠.
그죠.
그 도구로서의 역할을 충실하는데 기능은 또 많이 달려 있습니다. 이를테면 트레일러 몰고 체험할 때 달려 있었던 tow haul 모드 버튼이 여기 있고, 또 이런 데 보시면 아까 그 브레이크 gain값 조절해주는 스위치도 여기 이쪽에 달려 있고요.
네.
사륜구동 모드를 전환하는 버튼은 헤드램프 전환하는 다이얼 바로 옆에 나란히 달려 있거든요.
네네.
근데 저 개인적으로는 이런 그 사륜구동과 관련된 부품은 정말 차가 움직이는 것과 직결되어 있는 다이얼이잖아요.
네. 네.
그런 건 이렇게 숨겨놓지 말고 이렇게 눈에 잘 보이는 곳에 딱 둬도 될 것 같아요. 달리다가 이거 조작한다고 차 당장 어떻게 안 되거든요. 사고 안 나요.
네.
그러니까 이런 거는 빼서 요런 데다 딱 박아두면 훨씬 보기에도 좋고 차를 파는데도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죠.
자, 그리고요, 그 도구로 쓰는데 또 좋은 게 뭐가 있냐면 여기 도어 트림 저쪽 문을 한번 찍어주실래요?
네.
수납 공간이 되게 많아요.
아, 그러네.
응.
이런 건 좋다.
미국산 에스유브이들이 이런 구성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
보통 수납 공간이 저렇게 삼 층이에요.
그죠. 요게 있기 때문에 여기 수납 공간이 좀 얕아졌어요.
작은 거 여러 개에 적합해요. 큰 거 하나보다.
그죠, 그죠. 네. 드라이버 일, 드라이버 이, 드라이버 삼 뭐 이런 식으로. 네.
아, 이런 데도 그냥, 그냥 글러브 박스죠.
네.
뭐
저는 개인적으로 여기에 꼭 잠금 장치가 좀 있었으면 좋겠어요. 이걸 좀 요긴하게 쓰는 편인데. 어, 예, 그죠.
발렛 같은 거 맡길 때, 예,
우리나라는 특히 발렛을 많이 맡기는 편인데 그렇습니다.
그쵸.
그리고 스피커는
보스 스피커가 들어가 있네요, 나름.
네.
그리고 수납 공간이 여기에도 있어요. 여기에도 이렇게.
아, 네.
예. 근데 뭐 아래쪽에 뭐 고무 받침이 깔려 있거나 그렇진 않고요.
그쵸.
그냥 뭔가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도 수납 공간이 조그맣게 있는데 여기는 도대체 뭘 넣어야 될지를 모르겠어요.
밑에 뭐 고무 받침이 있어서 물건이 앞으로 떨어지게 만든 것도 아니고 <laughs> 껌도 끼워 넣어야 될 것 같은데.
넣을 만한 게 껌 정도? 예. 그리고 얘는 하나는 통풍, 하나는 열선일 것 같지만 둘 다 열선입니다.
네. 네.
통풍 없어요.
아, 근데 여기 버튼들이 많은데 이 버튼 기능 좀 설명을 해주시겠어요?
자, 뭐 일단 가장 가운데 있는 비상 버튼 있고요.
네.
가장 왼쪽에 있는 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tow haul mode죠.
네.
그리고 얘는 전자식 안전장비 끄는 거. 얘를 끄면 이제 차가 전자장비 도움 없이 막 미끄러지겠죠. 근데 보통 이런 차들은 아예 꺼도 아주 최후의 순간에는 도움을 해줍니다.
그렇죠.
그리고 또 여기에 달려있는 건 대단한 건 아니고요. 뒤에 적재함 조명 버튼이에요.
음.
그리고 얘는 lane departure warning.
어, 그게 들어가 있군요.
차선을 벗어났을 때 경고까지만 해줍니다.
아, 보조는 아니고.
그쵸.
네.
그리고 얘는 주차 센서, 센서 버튼.
음. 근데 요 버튼 느낌도 되게 <laughs> 좀 뭔가 무슨 말씀 하려는지 아시죠?
그냥
뭔가 되게 현장에서 잘 쓸 수 있는.
네, 버튼이에요.
네, 그죠.
어, 진짜 말 그대로 그냥 버튼입니다.
네네. 그리고 그 버튼의 너비도 되게 넓고 장갑 끼고.
아, 그 말씀 잘해주셨어요.
네.
레저 활동하시거나 뭔가 야외 활동, 아웃도어 이런 거 막 하시다 보면 장갑 많이 끼시잖아요.
네. 예.
장갑을 끼고도 다 다이얼 돌릴 수 있게끔, 버튼 누를 수 있게끔 일부러 크게 만들었습니다.
아, 그렇구나.
예. 이게 정말 고급 승용차 스포츠카처럼 버튼이 작으면 장갑 맨날 벗고 누르고 다시 껴야 되잖아요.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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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일부러 크게 큼직큼직하게 만들었다는 점.
그죠.
뭐 생각, 생각 없이 만들진 않았어요. 자, 그리고 이런 데는 또 아마 크게, 오우, 공간 넓어요. 깊이가 제 팔뚝이네요. 제 팔뚝 깊이 정도 있고요. 그러니까 수납 공간은 되게 좋다니까요. 미국 차 누가 아니랄까봐. 근데 컵 홀더는 그렇게 크진 않네요. 자, 그리고 여기는 유에스비 포트 두 개에다가 십이 볼트 단자 있는데 여기는 에스디 카드 단자도 하나 있어요.
네. 아, 근데 기어 레버도 되게 투박하네요.
보통이요, 디자인은 요대로 그대로 나오고 보통 이 테두리 부분 있죠.
네. 네.
여기는 아, 이걸, 이런 거 인색 플-, 은색 플라스틱 혹은 크롬으로 이렇게 장식을 넣어요.
네, 네, 네.
여러 가지 그 parting line이 많은데 이걸 전부 다 검정색으로 만들었다는 거 얼마나 투박합니까?
근데 요 차에 그런 게 딱 어울리는 것 같기도 하고.
만약에 다른 세단이 승용차가 이렇게 만들었으면 얘는 정말 좀 더 꾸몄어야 되는 거 아니야?
네.
싶겠는데 얘는 픽업이잖아요.
음.
도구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정말 기능에 충실하게끔 일부러 장식을 뺐나 싶을 정도로 투박하게 만들었죠.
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 매트 고무 재질로 되어 있잖아요. 요게 이제 카페트보다는 훨씬 더 사용성이 좋죠. 뭐 이거 그냥 꺼내가지고 물, 물 세탁하면 되니까. 이런 거는 참 이거 꼭 넣어야 될 것 같고.
현장에서는 정말 요긴하게 쓸 수 있겠네요.
이게 참 잘 만든 게 고무 매트를 경계선을 이렇게 바깥쪽으로 튀어나오게 해서, 예, 저도 이 고무 매트를 쓰는데 늘 요 사이에 모래가 떨어져서, 예, 근데 이걸 이렇게 만들었다는 건 정말 칭찬받을 만한 것 같습니다.
아, 그럼요. 많이 들어가요, 글로. 별거 아닌데 세심한 거죠. 네.
네, 정말 이 현장에서 이 차를 써본 사람이,
그리고 지금 얘가 차폭이 천팔백팔십, 천구백이 조금 안 돼요.
네, 네.
넓은 편이죠. 전동식 사이드미러가 아니라는, 전동 접이식 사이드미러가 아니라는 거는 조금 우리나라 소비자들이 봤을 때 큰 결격 사유죠.
야, 이거는 좀, 예, 큰 결격사유 정말.
저는 소재 딱딱한 거 불만 없습니다.
예. 네.
저는 딱 두 개 아쉬워요. 이거랑 전동 접이식 아닌 거. 이 딱 두 개만 꼬집고 싶어요.
그죠, 그죠. 결국에는 이 차를 우리나라 좁은 도로에서 타고 다녀야 되고 좁은 데서 주차해야 되는데 이게 없다는 거는 상당히 좀 큰 문제가 아닌가.
뭐 길이나 다른 거는 원래 큰 차니까 그런다 치겠는데, 이런 거는 큰 차임에도 불구하고 좁은 데를 갈 때 상당히 필요한 기능이거든요.
네. 그죠.
그리고 요즘 시대에 이런 건 이건 아니죠.
그죠.
이거 이건 아니에요. 지금 얘가 시작 가격이 상당히 우려했던 것보다는 싸게 나와서 오 잘했네 싶었거든요.
예.
이런 데서 좀 뺐나 봐요.
많이 뺀 것 같아요. 근데 이거를 빼는 건 좀 실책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뺄 걸 뺀 건 음 뭐 이해하겠는데 안 뺄 것까지 빼가지고.
예. 예. <laughs> 기어 레버가 매뉴얼 모드가 되나요?
예, 기어 노브 왼쪽에 toggle 스위치가 달려있습니다. 플러스 마이너스.
아, 네, 늘 쓰던 그 방식이군요.
옛날에 있던 거잖아요.
네.
네, 아직 있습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는 피알엔디 엘까지 지원을 해주네요.
그래서 육 단 변속기 안 들어간 게 어딥니까?
지금 이 콜로라도가 미국에는 powertrain이 총 세 가지거든요. 이 점 오 리터 가솔린 사 기통짜리가 있고요. 그 다음에 지금 우리가 타고 있는 우리나라에 들어온 삼 점 육 리터 브이식스가 있습니다.
네. 그죠.
그리고 디젤도 있어요. 이 점 팔 리터 디젤까지 총 세 가지가 있는데 지금 얘 삼 점 육 리터 브이식스만 팔 단 자동 변속기가 들어가고요.
네. 아, 예.
나머지 두 엔진은 어, 육 단 자동 변속기가 들어갑니다.
아, 예.
좋아요, 팔 단 자동 변속기.
네.
근데 지금 저희 오늘 시승 행사가 on-road가 없어요. 그래서 변속기에 대해서 뭐가 말을, 말씀을 드릴 수가 없습니다.
그래요. 그래요, 맞아요.
제가 뭐 변속을 해봤어야 알죠.
네.
나중에 시승차를 빌리거나 on-road 행사도 조금 아까 계획 중이라고 했는데 혹시 거기 참석하게 되면 그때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예. 네. 네. 그죠. 네.
이 열 한번 볼까요?
네. 자, 지금 동승석에도 전동식 시트로 들어가 있는데 등받이는 수동으로 작동하게 돼 있습니다.
자, 이 열 시트는요, 타기 전에 말씀드릴 게 좀 있어요.
네.
등받이 각도를 아 이렇게 이렇게 등받이를 앞으로 숙이실 수가 있고요.
네. 네.
요거 뭐 굳이 왜 숙여야 되나 싶은데 요 사이에다가 짜잘한 짐들 조금 놓으실 수 있거든요. 여기 공간이 한 요 정도 있어요.
음. 네.
여기에다 뭔가 뭐 서류라던가 뭐라도 좀 넣으실 수 있을 것 같고, 그쪽 부분 접으시면 또 뭐가 숨어 있습니다.
네.
여기 보시면 돼요.
자, 여기 있는 요 레버로. 네.
접으시면 이거 자키죠, 자키?
아, 자키가 뒤에 있구나.
예, 여기다 숨겨 놓았네요. 요런 장점이 있고, 아까 제가 적재함 설명드릴 때 말씀드렸던 거 슬라이딩 도어, 요게 이제 이렇게 열 수 있기 때문에 간단하게 물건을 뒤에다가 뭐 던져 놓을 수도 있고요.
네.
아니면 뭐 꺼내올 수도 있고요. 요런 장점이 있죠. 아니면 뭐 환기하는 데도 좋을 것 같아요. 요거는 좋습니다. 없는 거보단 낫죠.
음.
아, 그리고 열선도 하나 둘 세 조각 유리에 꼼꼼하게 다 들어가 있네.
아, 가운데에도 다 들어가 있네요.
여기 지금 열선 그 전선이 있거든요. 그래서 얘를 열면 얘가 전선이 말려서 들어갑니다.
예.
이렇게 동그랗게.
아하, 네.
그런 점을 말씀드리고 싶고요. 등받이를 일단 세운 다음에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네.
요건가?
아, 밑에도 공간이 있구나.
아, 여기 있네요.
어우, 크네.
요거를 엉덩이 받침을 세우시면 여기에 수납 공간이 또 숨어 있는데, 여기 보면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삼각대, 삼각대 같은 거는 차에 하나씩 비, 비치해 두고 다니시면 좋죠.
음.
그리고 얘도 지금 여기 공구가 있어요.
네, 이건 여기서 넣어요.
저기 레버 레버.
아, 레버로. 아, 요걸로 하는구나.
자, 여기 보시면 공구 같은 거 수납이 되어 있잖아요.
네.
이거 무슨 공구인지?
네. 자키에 들어가는 지렛대 역할을 하는 것 같은데.
돌돌돌 많은, 아, 자키 부품 맞네요. 이런 거.
네네네. 타이어 교체할 때 쓰는 자키랑 그 볼트 너트 푸는.
여기 보시면 차 펑크 났을 때, 펑크 났을 때 그 자키에다 끼워가지고 돌돌돌 돌리는 거 있죠. 그 지렛대 막대기고요.
네.
뭐 그런 거네요.
하여튼 타이어 펑크와 관련된.
일단 이건 제가 똑바로 잘 넣을게요. 일단은 저희가 렉스턴 때 이 이 열 엉덩이 아래 공간 이만큼 비어 있는데 그냥 비워놨다고, 여기다 뭐 서랍이라도 만들지 그냥 비워놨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얘는 보세요.
네. 네. 그쵸. 예.
이렇게 만들었잖아요. 수납 공간.
그죠.
이 열이 탔습니다. 아, 이게 모든 차가 다 그러네. 아까도요, 제가 이거 세우고 나서 다시 내릴 때 있잖아요. 이걸 당기면 잘 안 내려가요.
네. 네.
그럴 때는 당긴 상태죠.
네.
앞으로 미세요.
음.
그럼 내려가요.
아하.
한번 민 다음에 내리면 내려갑니다.
네, 네.
아까 제가 제 몸에 대충 맞춰놓은 상태예요. 제 키는 백칠십삼입니다. 이 상태에서 주먹 하나만 들어가네요. 그러니까 지금 얘가 이 열 공간이 그렇게 넓진 않아요.
음.
픽업 트럭의 성격상 이 열 공간을 그렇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차는 아닙니다. 원래 지금 미국에 팔리고 있는 콜로라도는 차의 형태를 조합할 수 있는 게 한국보다 많아요.
네. 음.
예를 들면 extended cab, crew cab이 있는데 얘가 지금 crew cab이고요. 뒷문이 달려있는 거. Extended cab은 뒷문이 없습니다. 그래도 뒷문, 아, 뒷자리는 있어요. Extended cab에는 long box가 적용되고요.
예, 예.
그 다음에 지금 우리가 타고 있는 crew cab에는 숏 박스랑 long box를 고를 수 있는데, 지금 우리나라에 들어온 건 이 crew cab에 숏 박스가 적용된 상태입니다.
음. 숏박스. 예. 그리고 유에스비 포트가 앞뒤로 이렇게 두 개씩 다 있네요.
야, 이거는 좋네.
네. 예, 요건 좋네요.
앞에 두 개, 뒤에 두 개. 그 다음에 앞에 전원 단자, 뒤에 전원 단자.
네. 그죠. 네, 수납 공간도 마련이 돼 있고.
근데 아까 앞에서도 그랬지만 수납 공간이 조금 애매하게 생겼어요.
네.
깊은 것도 아니고 넓은 것도 아니고 수납 공간이긴 한데 뭘 수납해야 될지 헷갈리는.
네. 네. 그쵸. 어, 저는 이 armrest 밑부분 있잖아요.
예.
이게 너무 뒤쪽으로 와 있어서 제가 그쪽에 앉아 있다가 옆으로 넘어올 때 계속 발이 걸리더라고요.
아, 예, 예.
예, 그게 너무 커요. 그래서
근데 아마 얘를 줄이면 여기 센터 콘솔이 또 그만큼 좁아지잖아요.
네, 저 우리나라보다 덩치들이 다 크시니까 미국 분들이 아무래도 저걸 또 짧게 만들어 버리면 시트 포지션에도 아마 뭐 좀 문제가 생기고 그럴 겁니다 아마. 예.
아마 미국에 덩치 크신 분들은 의자를 한참 뒤로 빼서 앉는 분들 분명히 계실 텐데 그 사람들한테는 팔걸이가 요게 적당할 수도 있어요.
그죠. 예. 예. 오늘 오신 미국에서 오신 그 이 차 테스트 담당하시는 분도 키가 거의 이 미터 가까이 되시는데 그런 분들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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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laughs> 딱 봐도 미국인 얼굴 딱 써있는 그런 느낌이었는데
예. 스타크래프트 그 게임에 나오는 마린처럼 생기셨어요.
<laughs> 맞아요, 맞아요.
예.
그러다 씨가 딱 오시면. 예.
예.
자, 그리고요, 운전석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뒤쪽에서도 뭔가 뭐 대단한 기능이 있거나 소재가 고급스럽거나 그렇지는 않습니다.
네.
조명도 그냥 다 전구 방식이고요. 할로겐 전구 방식이고요. 그래도 손잡이는, 아, 근데 손잡이는 또 이 열에만 있고 일 열에는 다 없네요.
이런 없네. 네, 없네요. 시트 포켓이 예, 얘만 있고.
얘는 없고 얘는 있고. 뭐 시트의 만듦새는 그냥 우리가 그 쉐보레 모델들에서 봤던 그 인조가죽 시트랑 똑같습니다.
네.
아, 얘는 이렇게 접을 수 있네요.
음흠.
이 열에 보통 사람을 안 태우는 경우도 많을 텐데 그럴 때는 얘를 이렇게 접으시면 룸미러를 통해서 뒤를 볼 때 훨씬 더 시야가 넓어지죠.
네.
센터 터널. 센터 터널은 지금 이 고무 받침 때문에 이만큼 튀어나와 보이는 거고, 얘를 살짝 걷어내 보면 높이가, 오, 얘는 되게 조금 나와 있네. 한 요 정도밖에 안 튀어나와 있어요, 바닥에서.
음, 네.
사륜구동인데도 조금만 올라와 있네요.
네. C필러에는 에어백도 들어가 있고 커튼 에어백, 앞쪽에 있는 두 개의 에어백은 어드밴스드 에어백입니다.
그렇죠. 예. 그 어드밴스드 에어백이 뭐냐면 탑승자의 무게에 따라서 폭발력을 조절해 주는 겁니다.
음.
자, 이 정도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 고무도 하나, 둘, 그리고 여기 끝에까지 세 개. 그래서 총 실링이 세 종류가 들어가 있습니다.
아까 삼중 실링이라고 또 자랑을 하더라고요.
예, 예. 안 그래도 이 차가 휘발유인데 그래서 더 조용해지는 것 같아요.
오, 그렇죠. 이 실링 부분에 있어서만큼은 예전부터 쉐보레 차가 강점을 보였었어요.
네. 네. 아, 그죠.
예. 자, 저희가 지금까지 쉐보레 콜로라도를 만나봤는데요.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주행 성능. 어, 오늘 시승 코스가 아쉽게도 on-road는 없었어요. 전부 험로만, 그것도 아주 험한 코스만 골라서 다녔거든요. 그 점을 상당히 강조하고 싶었나 봐요. 그래서 그런지 이 오프로드 주행 성능만큼은 자랑할 만하구나. 이 정도면 뭐 그냥 정통, 얘가 지금 픽업으로 불리지 않고 그냥 정통 완전 하드코어 에스유브이를 불러도 손색이 없을 만큼 오프로드 주행 성능은 꽤 만족스러웠습니다. 일단 on-road 주행 성능은 저희가 달려봐야 일단 알 것 같은데 짐작컨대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지금 powertrain 성능으로 보면 삼 점 팔 리터 브이식스 가솔린 엔진이 들어가 있고 변속기도 팔 단 자동 변속기가 맞물려 있기 때문에 주행 성능 면에서도 디젤 모델 대비 확실한 이점이 있을 것 같고요. 아까 오프로드 달리면서 느꼈지만 사실 오프로드 달리면 뭐 진동 막 이렇고요. 또 밖에서 막 그 나무 부딪히는 소리 이런 거 나고요. 자갈 소리 나고요. 되게 불리한 환경임에도 불구하고 가솔린이기 때문에 진동이랑 소음이 상당히 적다는 걸 여실히 느낄 수가 있었거든요.
네.
이 상황에서 만약에 on-road를 달리면 장점이 더 부각되겠죠.
네. Frame body의 가솔린이다 보니까 frame body의 디젤에서 오는 그 진동 소음이 확실히 가솔린 엔진의 덕을 보는 것 같아요.
네. 그거는 나중에 저희가 on-road를 달려보고 나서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차의 가격은 얼마입니까?
쉐보레는 항상 그래요. 차 좋은데 가격표를 너무 생뚱맞게 내놔가지고 많은 사람들한테 지탄을 받곤 했거든요. 이 콜로라도 역시요, 출시 전에 많은 분들이 야, 이것도 비싸게 나오는 거 아니냐 이러면서 상당히 걱정을 많이 했어요.
<laughs> 그치, 예.
근데 오늘 저희가 여기 오자마자 보도자료를 받고 나서 막 가격 먼저 봤어요.
어.
제가 일부러 궁금해가지고.
어.
근데 처음에 숫자가 삼인 거예요. 그래가지고 어?
예.
얼마지 하고 봤더니 삼천팔백오십오만 원에서 사천이백육십오만 원, 딱 그 사이에 가격표를 달고 나왔더라고요.
예. 다들 놀랬죠. 일단 첫 자리가 삼이라는 것부터가 놀랬죠. 예.
네, 물론 뭐 있어야 될 게 없긴 했지만
<laughs> 그죠. 예. 그걸 알기 전에는 놀랬지.
근데 생각을 해보면 지금 쉐보레에서는 경쟁 모델이 아니라고 했지만 어쨌거나 경쟁을 할 수밖에 없는, 하지만 또 노리고 있는 시장은 갈릴 수도 있는 모델이 있죠.
네.
쌍용 렉스턴 스포츠인데, 렉스턴 스포츠가요 제일 비싼 걸로 사고 거기다 옵션 다 집어넣으면 삼천 중반까지 올라갑니다.
네.
삼천 후반이 될 수도 있을 거예요 아마.
음. 예, 예,
근데 그러면 렉스턴 제일 상위 트림의 풀옵션이랑 제일 기본 트림이랑 비슷한 셈이 되는 거예요. 그거 이제 소비자들이 선택하시기 나름이죠.
네, 세 개 코스 오늘 다 모두 잘 소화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예. 예. 아, 그래서 계속 얘기하시죠.
저희 가서 할까요?
예.
우와, 카이주다.
어, 우와.
야, 이 정도의 가격대라면 겹친다고 볼 수도 있거든요.
네.
그래서 픽업을 사야지 라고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조금 고민이 좀 되실 수도 있어요. 근데 두 개를 가격표로 옵션이랑 이런 걸 놓고 보시면 확실합니다. 렉스턴 스포츠 최상위 트림의 풀옵션을 사시잖아요. 다 들어있어요. 다.
음.
사륜구동도 다 포함이고요. 근데 얘는 깡통을 사신다 그러면 많이 없죠.
어. 네. 예.
근데 대신에 엔진이요, 비교가 또 안 돼요. 얘는 브이식스 엔진에 삼백십이 마력이니까 완전히 다른 엔진이거든요.
그죠.
주행 질감이 이거는 같은 픽업의 모양을 하고 있지만 아예 다른 차예요.
예. 네. 음.
그래서 상당히 좀 고민이 되실 것 같아요.
네. 자, 이 차 짧게 타봤지만 이것 때문에 산다.
예, 가솔린 엔진 때문에 살 것 같아요.
아, 그러면 이것 때문에 못 사겠다.
실내?
사이드미러?
그렇죠.
<laughs>
사이드미러. 지금 우리나라 시장에는 렉스턴 스포츠밖에 없었어요. 그런 분들이 아, 좀 다른 대안 없나 하고 분명히 갈증이 있었을 거예요.
네네네.
그런 분들한테는 돈을 조금 더 내더라도 이거 충분히 노려보실 만하죠.
그죠, 그죠.
예, on-road 성능, 뭐 다른 자세한 부분들은 정식으로 차를 빌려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이상 카랩 신동빈.
이거 아니었습니다. 안녕.
감사합니다.